이 차 같은 경우에는 쏘나타 뉴 라이즈 차량, 저희 회사 기준으로는 LF쏘나타 뉴 라이즈 모델로 나와 있고요. 연식은 2018년 9월 등록에 주행거리는 89,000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. 현재 판매 금액은 한 1,300만 원이 아닌 1,290만 원대, 1,000만 원대 초반대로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, 앞 조수석 앞 펜다 단순 교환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주요 골격인 뭐 인사이드 패널이나 휠하우스 판금 이런 것도 없고 A pillar 본네트 교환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 등급 자체가 스마트 스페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기본 등급에서 한 단계 더 높은 등급이라서 여러 가지 편의 옵션은 좀 부족할 수는 있되, 그래도 짧은 연식에 보통 요 정도 연식이면은 아반떼 AD 뭐 17년식 이런 모델을 하고 비슷한 금액대로 중형차를 살 수 있다는 게 이 차의 장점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적절하고 그만큼 추가 옵션이 많지는 않지만 그만큼 판매 금액이 더 싸게, 그래서 보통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저희 지점에 와서 상담을 제가 도와드릴 때 보통 첫 차 운전을 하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추천드려요.